2025년 9월 16일 현재 시간 오전 10시를 지나는 시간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오전부터 여러 개의 종목들이 이렇게 튀어오르고 있는데, 불장이라서 그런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오르다 보니 분석하느라 이제 좋은 종목들을 다 놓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계속 구경을 하다가 뒤늦게 이제 LG 디스플레이라는 종목을 보게 되었습니다. 이 종목은 전고점을 뚫어줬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아침부터 보니까 프로그램이 정말 많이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. 170만 주, 170만 개, 180만 개. 금액으로 따지면 한 2천만 원 정도의 금액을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습니다. 이런 종목을 포착을 해서 이 종목의 목표가 13,740원, 13,740원을 목표가를 두고 매수를 해보았습니다. 처음에 이렇게 올라갈 때는 보진 못했고, 이때 다시 돌파를 해줄 때 이때 이 종목을 포착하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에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하였습니다. 왜 이래? 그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지고 빼주고, 지금 이런 움직임들이 지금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보고 있다는 증거인 것 같습니다. 단타꾼들이 아마 많이 붙어 있을 거고, 수익이 조금 나면 팔아버리고, 하지만 밑으로 빠질 때 또 프로그램이 사들이고, 이런 과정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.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붙어 있다고 생각을 듭니다. 그리고 이후에 전고점 돌파할 때 매도. 어제 분할 매도에 대한 중요성을 좀 생각을 해서 전고점 돌파할 때 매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돌파할 때 또 매도. 그 이후에 투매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량 매도. 원래대로라면 13,740원까지 버텼어야 되는데, 저는 이렇게 찔끔찔끔 올라가는 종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한 번에 이렇게 빵 올라가는 그런 종목을 많이 선호를 해서 제 성향에도 맞지도 않은 것 같고 좀 빨리 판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런 상태인데 이렇게 올라가자마자 다시 떨어지자마자 투매를 주자마자 다시 밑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 예상대로라면 13,740원까지 올라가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놓친 종목 중에 정말 좀 아쉽게 생각한 종목은 보성 파워텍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시초가에 만약에 들어갔어도 되는 그런 종목인 것 같고, 목표가는 4,895원, 4,895원, 4,895원까지 정확하게 올라가줬습니다. 오전에 이 종목을 보고 있었다면 정말 괜찮은 수익을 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오전에 너무 많은 종목들이 보이니까 오히려 더 섣불리 매수를 못해서 참 아쉽습니다. 그리고 켄트로닉스도 좋게 본 종목 중에 하나인데, 이 종목은 제가 분석이 좀 틀렸던 것 같습니다. 제일 고점에서 사고 이때 6주 사고 6주 매도 거의 본절에 나왔는데, 아쉬운 마음에 이 종목을 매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이 전고점을 넘겼을 때 쭉쭉 올라가도 상한가까지도 갈 수 있을 거다 생각을 했던 종목인데, 제가 생각을 좀 잘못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매매는 이렇게 끝낼 거고, 그래도 나름 제 기준에 맞게, 늦게 발견했지만 제 기준에 맞게 매수를 하고, 그리고 조금 빨리 매도를 좀 한 경향은 있지만 잘 팔았던 것 같습니다. 내일도 주식시장이 열립니다. 오전부터 이렇게 튀어오르는 종목들 중에서도 옥석을 가리는 작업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내일도 오늘과 같이 수익이 나는 매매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